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가 경매 물건을 정리하는 시트입니다. 빨간색 매각이라 표시한 게 입찰했다가 떨어진 건데 빨간색밖에 없죠. 다 떨어진 겁니다. 저는 경매한다고 야심차게 시작했다가 일곱 달 동안 서른두 번 패찰만 했습니다. 당시에는 매일 출근하면서 평일 아침 저녁으로 물건 조사하고 주말에는 임장 간다고 수도권 전역을 돌아다녔는데요. 평일 주말 쉴 시간도 없이 돌아다니다 보니 몸도 너무 힘들고 왜 나만 안 되지 하면서 마음고생을 엄청 했었습니다. 처음부터 이걸 알았더라면 이 정도로 마음고생, 몸고생은 안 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제가 느낀 점을 솔직하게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법원까지 헛걸음만 반복하면서 깨달은 것들, 지금 만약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할 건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고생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물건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게 입찰가를 너무 높였으면 안 된다는 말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론 감정이입을 하지 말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입찰하러 법원 갔다가 패찰하면 스트레스 엄청 받으면서 집에 왔었던 것 같아요. 운전하면서 미간에 막 인상 빡 찌푸리고 그러면서, 근데 그러고 오면 그날 하루가 망합니다. 종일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고 일도 안 되고 그래요. 회사 다니면서 반차 연차 내고 입찰하니까 가뜩이나 없는 시간 쪼개가면서 입찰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사실 서른한 번째에 겨우 낙찰을 받긴 했었는데요. 그게 매각 불허가가 나서 진짜 한 일주일 동안은 잠도 못 잤습니다. 진짜 너무 열받고 왜 나한테만 일어나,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러면서, 아무튼 이게 너무 열받아서 항고를 했었어요. 채무자가 회생 신청해서 반복적으로 경매를 중지시키는 그 법을 악용하는 그런 양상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항고가 받아질 가능성이 없었어요. 악용을 하든 뭘 하든 어 뭔가 불법적이거나 잘못된 방식이 아니었고 주변에서 가능성이 없다라고 말해도 안 듣고 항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이게 가능성이 있으면 항고를 하는 게 의미가 있고 아니면 그냥 바로 보증금 찾아서 다른 거 입찰하면 되는데, 내가 고생해서 받은 물건이 너무 괜찮아 보이고 그동안 들인 시간도 너무 아깝고 열받고 그러니까 항고를 했는데, 그러다가 두 달 동안 보증금 묵히고 입찰도 못하고 그랬던 거죠. 이번에 못 받았어도 더 좋은 물건 또 있거든요. 경매 물건은 많고 이번에 못 받아도 더 좋은 물건들은 늘 새롭게 나오는데, 그리고 생각해보면 거기 감정이입할 이유도 전혀 없고 기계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나씩 하면 되는 건데 처음이다 보니 또 그게 쉽지 않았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모든 입찰을 직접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저는 법원이 너무 익숙해졌어요. 그 서울 경기에 있는 웬만한 법원에 거기 주차 환경이 어떤지, 뭐 주변에 상가가 많은지 적은지, 법정이 좁은지 넓은지, 심지어 거기 법원 직원분들이 친절한지 아닌지 이런 것들까지 사실 지금도 대충 그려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게 그렇게 다니면서 에너지가 엄청 소비됩니다. 입찰 한 번 가면 왕복 두 시간 정도 잡고, 뭐 입찰하는 시간, 개찰하는 동안 기다리는 시간, 끝나고 나올 때까지 최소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이게 신체적으로 피곤한 것도 피곤한 거지만 심리적으로 나중에 엄청 지칩니다. 바토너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대리 입찰을 해주는 서비스인데요. 꽤 잘 되어 있습니다. 물건번호 입력해서 입찰가 입력하고 담당자 배정되면 보증금 송금하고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라는 걸 받아서 업로드하면 끝입니다.
직접 법원 안 가도 대리입찰 해주시는 분이 법원 가서 사진 보내주시고 결과 알려주시고 그래요. 저는 처음부터 이걸 알았는데 돈도 아깝고 또 직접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안 쓰는 걸 고집했어요. 근데 이걸 쓰기 시작하니까 편한 것도 편한 거지만 이 감정이입하게 되는 거, 그것도 훨씬 덜하게 되더라고요. 패찰하더라도 훨씬 무덤덤해지고 그 다른 물건 찾아보면 되지 하는 더 단단한 마인드가 갖춰집니다. 저는 고맙게도 아내가 입찰을 대신 자주 가줬는데 이게 패찰하면 스트레스를 반으로 나눠서 받는 게 아니라 둘 다 똑같이 받으니까 두 배로 힘들고 막 그랬습니다. 부부니까 아무래도 상대방이 힘들면 나도 힘들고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가급적 제삼자, 나와 무관하지만 인증되고 믿을 만한 분께 맡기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바토너가 제가 쓸 때는 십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좀 오른 것 같긴 합니다. 입찰이 처음이면 법원에 직접 가서 입찰해보고 경험해보고 하는 게 좋긴 한데 어느 정도 익숙해진 뒤로는 이걸 적절히 활용하시면 아마 훨씬 덜 지치고 덜 괴롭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사실 이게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빠지는 함정인데 저도 그랬습니다. 이 공부를 엄청 오래 했습니다. 저는 경매를 처음 공부하고 거의 한 칠 년, 팔 년 뒤에 처음 입찰한 것 같아요. 뭐 그동안 계속 주구장창 경매 공부를 한 건 아니죠. 그건 아닌데 이 처음 배웠을 때 진짜 작은 거라도 한번 받아봤더라면 지금 훨씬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경매라는 것에 익숙해지는 것도 그렇고 이게 크던 작던 한 사이클을 돌려보는 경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입찰해서 낙찰받고 명도한 뒤에 매도해서 수익화하는 것까지. 처음엔 내가 가진 돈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무슨 부동산을 사 이러면서 엄두도 못 내고, 유튜브에도 그렇고 워낙 무서운 얘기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용기를 내기도 쉽지 않았는데 막상 제가 경매 입찰하려고 물건 찾아보니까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물건들도 많고 또 복잡한 권리 분석을 할 필요도 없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작은 거라도 하나 받아서 해봤으면 지금은 경제적으로 또 다른 레벨에 있지 않았을까. 뭐 하긴 그렇게 생각하면 그때 비트코인을 샀. 네 번째는 이건 조금 잘못 이해하실까봐 위험한 말이긴 한데 모든 곳을 임장 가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절대로 임장을 가지 마라 이런 말이 아니고요. 저는 임장을 조금 강박적으로 다녔었어요. 백 개, 이백 개 조사하다 보면 이전에 갔던 곳이거나 아니면 바로 옆 단지거나 아니면 뭐 이미 잘 아는 동네거나 그런 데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가서 봐야지 하면서 꼭 다녔었습니다. 사실 그럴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합니다. 이게 공부는 많이 돼요. 그만큼 물건 보는 안목도 넓어지고 또 부동산 들어가는 것도 사실 처음엔 엄청 어색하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경매 때문에 임장 가면 그냥 경매 때문에 왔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거든요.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게 예전에 경매 책 같은 거 보면 뭐 부동산에 가서 경매 때문에 왔습니다 라고 하면 뭐 문전박대 당한다, 소금 맞는다 뭐 그런 이야기도 저도 많이 읽고 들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충분히 내가 어떤 목적으로 입찰하려는지 설명하고 얼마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지 또 요즘 분위기는 어떤지 이런 거 물어보면 대부분은 엄청 친절하진 않더라도 충분히 잘 말씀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위험한 게 어느 정도 부동산 다니다 보면 오히려 더 헷갈려질 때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실거래 신고가 의무화되어 있으니까 그 데이터를 보는 게 가장 객관적인 자료인데, 이 부동산 사장님들은 또 부동산 사장님들마다 성향도 다르고 바라보는 시각도 다르셔서 그분들 나름의 판단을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물론 그분들의 판단이 뭐 잘못되었다거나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의 얘기도 백 퍼센트 믿지 말고 데이터와 나의 판단만이 가장 믿을 만한 것이다. 그리고 이미 익숙한 곳이거나 손품으로도 충분한 곳이라면 이 경매라는 게 단순히 하루 이틀 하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나의 에너지와 일정을 고려해서 감당할 수 있는 루틴을 짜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막 약속도 미루고 식사도 미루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추운데 덜덜 떨어가면서 임장 다니고 그랬었습니다. 그러면서 에너지는 자꾸 고갈되고 낙찰 못 받으니까 스트레스는 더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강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또 손품으로도 충분하다면 손품으로 하고, 부동산을 꼭 가서만 얘기해야 하는 게 아니라 또 요즘 전화만 해도 상담 잘해주시니까, 그러게요. 왜 그걸 왜 꼭 가서 얘기하겠다고 고집을 했을까? 아무튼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임장계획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저는 누가 봐도 예쁜 물건들만 입찰했던 것 같습니다. 이 처음 입찰을 시작한 초보자이다 보니 일단 권리상에 문제없는 물건들만 찾아서 입찰을 했었고, 또 시세가 명확하게 보이고 경매 조금만 한 사람도 금방 권리 분석 끝나고 입찰가가 보이는 그런 물건들만 입찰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입찰자 수는 매번 박 터지고, 거기다가 겁이 나서 이제 저는 보수적으로 입찰을 하다 보니 조금만 더 넓게 보고 쓰면은 받을 수 있었던 걸 겁이 나서 놓친 물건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부동산 상승장까지 겹쳐서 내가 보고 있는 물건들이 시세는 자꾸 올라가고 그러니까 어, 마음이 점점 조급해지더라고요. 처음 입찰할 때는 당연히 쉬운 물건 그리고 보수적으로 접근한 게 맞습니다. 맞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감을 잡는 건 금세거든요. 그러면 물건이 마냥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구축이어서 좀 별로 살고 싶지 않다 그런 느낌이 든다거나, 아니면 기존 소유자가 관리를 안 해서 집이 좀 험할 것 같다거나, 아니면 명도가 힘들 것 같다거나, 또는 뭐 시세가 좀 들쭉날쭉해서 감을 잡기가 좀 어렵다거나, 이런 것들을 입찰해봐도 좋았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것들은 다 추측이고 감일 뿐이거든요. 그냥 서류로 주관적인 판단으로 그럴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물건이 있으면 입찰했더라면 받을 수 있었는데 입찰 안 해서 놓친 물건들이 계속해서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늘 명심해야 되는 건 내 눈에 예쁜 건 남들 눈에도 예쁘다는 사실입니다. 수익을 목표로 하는 입찰을 하신다면 주관적인 나의 판단은 최대한 배제하고 내 눈에 안 예쁘더라도 실거래 데이터나 거래량 같은 객관적인 데이터만 바라보려 노력하고, 또 수익화 가능 여부를 최우선순위로 따져서 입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낙찰까지 일곱 달, 서른두 번 패찰이라는 꽤 힘든 경험을 하고 보니까 너무 감정이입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직장인인데 여기에 너무 몰두하고 있다 보니 어느 순간 본업이 뒤로 밀려나는 느낌이 들 때도 있더라고요. 지금처럼 경매 투자를 하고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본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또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게 뭔지 인지하고 또 지금 현재에만 지나치게 매몰돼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물건들을 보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근육을 키울 수 있었고, 당장 안 된다고 해서 조급해하는 마음에서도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들었지만 얻은 작은 성공 경험이 또 다음 도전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도 경매를 하고 있고 아직도 배울 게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생각이 비슷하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성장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